우리 경선 과정을 보면 참 한심하잖아요. 개미는 그렇게 안 합니다. 이 나라를 이끌 수 있을 것 같은 여왕을 옹립하고 나머지 여왕을 다 죽여버립니다. 무지무지 잔인한 거죠. 햄스터가 정말로 괴상한 행동을 합니다. 최재천 교수님 답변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우연히 보게 되었는데 햄스터가 자기만한 물병을 입에 물고 자꾸 춤을 추네요.
그렇게 해서 보면 됩니까? <laughs> 아이고 참.
귀엽네요.
<laughs> 이게 뭐 하는 건 것 같냐? 아, 이거 뭐 제가 어떻게 알-, 알겠습니까?
혹시 페트병에서 물을 받아 먹어본 경험이 있는 친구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냥 제 추측입니다. 크크크.
그냥 보기에 평소에 어쩌면 그런 경험이 있는 아이가 아닐까. 페트병 안에 물 조금 남아있는 걸 이렇게 하면 물이 쭉 하고 입으로 들어오니까. 근데 저걸 춤이랍시고 추는 건 아마 아니겠죠. 어쨌든 귀엽네요. 아기 염소가 너무나 귀여운 행동을 합니다. 왜 사람에게 이러는 건가요?
어, 강아지들도 저렇게 많이 하잖아요.
<laughs> 네, 이건 뭐 대충 뭔지 알겠습니다.
귀엽네요. 근데 우리 집 멍멍이와 고양이도 합니다. 사람 손을 많이 탄 동물들이 자주 하는 귀여운 행동입니다. 흐.
우리 집에는 개, 고양이가 다 합니다. 이거.
동물들이 다 하는 건 아니겠죠?
다는 아니죠.
네.
우리 고양이 중에 하는 놈이 있고 아닌 놈이 있고, 또 딴 놈은 그래서 걔는 와서 그냥 머리로 계속 들이대기만 해요. 이렇게 대면서 자기 만져달라고 사람 손을 많이 탄 염소인 것 같네요.
약간 궁금한 건데, 뭐 교수님이 동물은 아니시니까 모르실 테지만, 이렇게 턱을 긁으면 좋아하는 동물들이 있잖아요.
네. <laughs> 네. 어이, 많아요.
그게 좋은 걸까요? 약간 시원한 걸까요? 약간 그 심리가 궁금해가지고.
기본적으로는 긁어주면 좋아하는 거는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는 긁을 수 있는 능력이 많지만 동물들은 기본적으로 자기가 긁을 수 있는 부위가 많지 않잖아요. 발이나 입이 닿지 않는 그런 곳이면.
약간 시원한 거죠? 뭔가 때가 벗겨지는?
그렇죠. 근데 뭐 그런 거와 상관없이 그냥 사람과 그 동물의 관계 속에서 그게 꼭 어떤 기능을 갖고 있는 게 아니더라도 서로의 애정 표현으로 그냥 굳어진 경우도 있는 거죠. 인간과 동물의 가장 큰 차이는 살인, 살생일까요?
다큐멘터리를 보는데 동물은 서로를 돕고 협력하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권력 다툼이 있긴 하지만 서열이 낮아지는 거지 그게 살인, 살생한다는 생각은 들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인간은 목적을 위해 살인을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또는 부모가 자식을 살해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고 보니 동물도 부모가 자식을 살해, 살해하는 경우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또는 자식이 부모를 살해하는 경우도 있을까요?
무거운 주제입니다만 동물들도 남을 죽입니다. 동물 부모도 자식을 죽입니다. 특히 개미 세계에서 그런 일이 종종 벌어집니다. 특별한 차이가 있다고 보는 견해가 오히려 불편합니다.
최근에 신문 칼럼에 우리 경선 과정에 대해서 뭘 썼는데요. 우리 경선 과정을 보면 참 한심하잖아요. 그냥 뭐 그냥 있는 대로 다 까발리고 천하의 제일 죽일 놈이잖아요, 상대는. 개미는 그렇게 안 합니다. 여왕개미들끼리 협력을 해가지고 정권을 딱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결정합니다. 자기들끼리 싸워서 한 마리가 남거나 아니면 일개미들이 같이 협력한 여왕개미들을 쭉 놓고 한 마리를 옹립하고 가장 알을 많이 낳아줄 것 같은, 오랫동안 이 나라를 이끌 수 있을 것 같은 여왕을 옹립하고 나머지 여왕을 다 죽여버립니다. 근데 일개미들은 그 여왕들이 다 낳은 자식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개 중에는 자기 엄마가 여왕으로 선출이 되면 다행인데 자기 엄마가 탈락하면 자기 엄마를 죽이는 일에 가담하는 거죠. 무지무지 잔인한 거죠. 리더를 뽑는 그걸로 보면 개미들 경선 과정이 우리 경선보다 훨씬 훨씬 합리적이죠. 뭐 늘 선거가 그랬지만, 그러고는 또 우린 사실 조금 잊어버리죠. 누가 뽑히면 그 사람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사람인 줄 알고. <laughs> 그렇습니다. 이마가 제일 넓은 동물은 뭐예요? 와,
붉은 얼굴 원숭이 혹은 우아카리 원숭이가 있습니다. 시뻘건 얼굴에 이마도 홀렁 까져 있습니다. 저는 그 친구를 밀겠습니다. 크크크.
진짜 넓네요.
그죠? 예. 네. 진짜 뭐 완전히 이렇게 돼 있는데, 그게 더 신기한 건 시뻘거니까 더, <laughs> 더 드러나 보이죠?
네. 네, 맞아요.
술 한잔 걸치신 어르신처럼 아, 질문을 아주 절묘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이마가 제일 넓은 동물, 우아카리 몽키라고 하는데요. 보통은 그냥 red-faced monkey라고 많이 부르죠. 그래도 머리 숱이라도 많으면 가리기나 할 텐데 이거 뭐 머리도 없는데 벌게지는 게 <laughs> 저 이마 뒤쪽까지 시뻘개지니까 진짜 이마가 넓은 동물 그러면 제 머릿속에 제일 먼저 떠오르는 동물입니다.
오늘 질문은 여기까지고요.
네.
총 열한 개 하셨고 다음 주가 저희 마지막이에요.
네.
다음 회차가.
네. 그러면 뭐 거의 불가능하다는 얘기군요.
네.
지조는.
네. 이 지존의 벽을 못 넘고, 아, 찝찝하게, 아. 그래서 아마도 구독자분들한테 뭔가를 좀 할 수 있는 그게 있지 않을까.
벌칙.
네. <laughs>
아, 네.
그래서 아마 투표를 한번 해볼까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마음의 준비를 좀. 네.
알겠습니다.
<laughs>
무슨 벌칙이 내려질 건가 심히 걱정이 됩니다. 잘 봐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I love you. <laughs>